담배 많이 피시거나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 치아가 누렇거나 좀 검게 착색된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도 으로 깨끗하게 치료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아 고민 해결사 치아니스트 이은영입니다. 스케일링이 좋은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스케일링이 아플까봐 무섭다거나 소리가 너무 싫어서 진료받기 힘들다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들은 스케일링 할 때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스케일링이 무섭고 불편한 분들을 위한 업그레이드 버전의 스케일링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인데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알고 나시면 이렇게 좋은 게 있었어? 하실 겁니다. 오늘은 효과는 좋으면서 통증과 공포는 훨씬 덜한 스케일링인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은 부드러운 노즐을 통해서 미세한 나노 파우더와 물을 치아 표면에 분사해서 치석을 제거하는 진료입니다. 사용되는 파우더는 인체에 무해해서 삼켜도 안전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이 장비의 임상시험만 거의 10만 시간 넘었다고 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하죠. 일반 스케일링은 치아 표면에 진동을 주어서 치석을 제거하는 방식인데 이 과정에서 치아가 시리거나 통증을 느끼면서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은 나노 파우더와 물을 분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치아의 자극이 훨씬 적습니다. 그리고 끝이 샤워기처럼 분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을 뿐 뾰족한 부분도 없어서 통증 없이 보다 편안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은 착색된 치아를 치료하는데도 효과가 정말 좋아요. 담배 많이 피시거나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 치아가 누렇거나 좀 검게 착색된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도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으로 깨끗하게 치료가 됩니다. 치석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무른 치석, 여린 치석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치석들을 제거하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진료고요. 또 착색된 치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 스케일링 받을 때 너무 시렸다, 스케일링 긁는 느낌이 진짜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스케일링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 걸까 궁금하시죠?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에어플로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판박이 스티커를 에어플로우를 통해 제거해 볼 텐데요. 일반 스티커와는 다르게 판박이 스티커는 착 하고 달라붙잖아요. 이렇게 콕콕 박힌 판박이 스티커도 에어플로우 한 번이면 싹 지워집니다. 이번에는 메추리알에 에어플로우를 분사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메추리알 껍질은 굉장히 얇고 약하잖아요. 그런데 껍질에는 손상을 하나도 주지 않으면서 무늬만 깨끗하게 싹 지울 수 있습니다. 메추리알 무늬도 이렇게 사라지는데 치아 착색 정도는 가볍게 제거 가능하겠죠?
오늘은 스케일링 효과는 탁월하면서 고통과 두려움을 쏙 뺀 알짜배기 진료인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에어플로우 스케일링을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기존의 스케일링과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